안녕하세요. 서울 신림동 사는 20대 후반 여자예요. 글이 좀 길어질 것 같아요. 바로 음슴체 갈게요. 키키. 바로 어제였음. 지난주부터 학교 후배가 소개팅을 시켜준다 하였음. 가을이 오니 더욱더 외로웠던 터라 바로 오케이 했는데 업무가 바빠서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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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루다가 어제 만났음. 그분을. 키우키우 키우키우. 그분은 회사가 역삼동, 난 양재동, 강남역에서 만나기로 했음. 칼퇴근하고 날아간 강남역. 평소 출퇴근할 땐 되도록 차를 안 가져가는 편인데 어제는 거래처 외근이 많아서 부득이하게 차를 끌고 간 날. 퇴근 시간에 미칠 듯한 강남역의 정체를 뚫고 주차를 한 다음 시간이 좀 늦었길래 만나기로 한 지오다노 앞으로 막 뛰어갔어. 만나기로 한 시간은 6시 반. 주차 끝내니 6시 40분. 유유. 기다리고 계실 것 같아서 죄송한 마음에 막 뛰어서 지오다노 앞에 도착해서 전화를 했는데 아직 오고 있다심. 늦어서 죄송하다고. 전혀 짜증나지 않았고 오히려 다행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 구석에 서서 손거울을 보면서 화장 상태 체크하고 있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그분께 전화가 왔음. 헐레벌떡 뛰어오시는 모습이겠거니 했는데 그분은 예상과 달리 느긋하게 여유로운 미소를 지으시며 손을 흔들며 걸어오심. 아, 참 여유 있으신 분이구나. 좋게 생각하면서 인사를 나누고 미리 준비한 오렌지 주스를 건넴. 첫인상은 나쁘지 않았음. 나이는 30대 초반, 나와 어울리는 적당한 키에 깔끔한 헤어스타일과 호남형 인상의 깔끔한 세미정장, 깨끗한 구두. 후배의 직장 상사라길래 더더욱 최대한 예의를 갖춰야지 생각하면서 저녁을 먹으러 갔음.
뚝배기 뚝배기 쌀국수 뚝배기 면발 면발 면발이요.